자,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음, 성경을 읽을 때는 항상 그 시대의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읽으면은 좀 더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유대인이랑 헬라인 비교하는 것조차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끔찍한 일이었죠. 종이나 자유인 역시 마찬가지고 남자나 여자. 그런데 이런 어떤 경계 간에 엄청 큰 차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가져와서 예수 안에서 하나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너무 많이 나갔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문화에 맞는 언어로 제가 조금 각색해서 알려드려 볼까요? 오늘 예수 안에서 기독교인이나 이슬람인이나 예수 안에서 하나다. 예수 안에서 이성애자나 동성애자나 하나다. 혹은 중동이나 전쟁 지역 같은 곳에서 예수 안에서 이스라엘인이나 팔레스타인이나 서로 하나다. 예수 안에서 우크라이나 사람이나 러시아 사람이나 서로 하나다. 즉, 이 단어가 단순하게 그냥 우리들에게 유대인이나 헬라인으로 받아들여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회마다 건드릴 수 없는 어떤 영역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것 건드리면 안 돼. 이거는 진짜 악한 거야. 이거는 정말 부정한 거야. 여기는 정말 하나님도 포기한 거야 라고 자기들끼리 정한 구역이, 영역이 있어요. 근데 바울은 그것조차 건드리는 겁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용납받을 만한 모든 것들이 가능하다라고 선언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에게는 그만큼 그리스도의 사랑이, 은혜가 컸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여기에 받아들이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바울을 갖다가 밀어내는 거죠. 어떻게 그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냐라고요. 근데 바울은 담대하게 선언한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살았던 시대의 종과 자유인, 그리고 남자와 여자의 이 차이는 그냥 사회 질서 중에 하나였던 겁니다. 이거는, 아, 이거는 무너져야 돼. 이거는 좀 더 고쳐야 돼. 라는 인식 자체가 없었던 시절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그런 대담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체계의 어떤 사회 구성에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 될 게 없고 하나님이 세상을 그렇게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그는 은혜 받은 자로서 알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시작하셨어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겠노라고 다짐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믿는 사람들이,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단순하게 모여가지고 그냥 자기들끼리 쿵짝거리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로 이런 불가능한 어떤 사회적 체계, 경계를 깨트리고 무너뜨릴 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크다라는 걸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곳, 그곳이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우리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 절에 보면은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당신의 어떤 그런 사랑들을, 어떤 그 사람들을 모으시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 절입니다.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이 가득한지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초대는 이런 겁니다. 아무 자격이 없었어요. 악한 자나 선한 자나 그냥 보이는 대로 들어오고 데려왔던 게 하나님의 초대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게, 이런 하나님의 초대가 있었기 때문에 누가 지금 여기에 앉아있다? 나 같은 사람도 여기에 앉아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런 말씀 잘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정말로 십자가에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같이 한번 볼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정말로 감사해야 되는 것은 나같이 자격 없는 자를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가 어떤 자격을 갖춰서 데려온 게 아니라 죄인 되었을 때에 데려왔다라는 것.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안다면 우리는 다른 어떤 사람에게 잣대를 들이대는 행동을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기도와 예배와 어떤 찬양 이런 것들을 몇 년씩 하고 내가 어떤 모태 신앙이니 그러면서 교회에서 어떤 연륜이 조금씩 많이 될수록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한테 이 정도 했다라는 식의 자격을 스스로 부여하는 것 같아요.
나는 좀 특별하고 나는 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라는 자의식이 생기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내 어떤 공로처럼 그렇게 말은 안 해요. 다 제가 이렇게 설교하면 맞아, 나는 거저 왔지, 은혜로 왔지 하는데 이 말이 진짜가 되려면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태도를 보면 알 수 있는데 그 태도 안에는 나는 은근히 기도 더 많이 했고 어떤 금식도 많이 했고 새벽 특별 예배도 많이 했다라는 식의 자의식이 충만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그 예수 하나님께서 그냥 악인도 받아들이고 죄인 되었을 때 그냥 막 초대했던 그 하나님의 성품을 인정하지 못하고 밀어낸다라는 겁니다. 어머, 저 동성애자들, 저 성소수자들, 쟤네들은 아니지. 이런 식으로 밀어내는 그 마음의 한 구석에 뭐가 있냐? 자기가 그랬을 때 받아들였다는 은혜를 이미 잊은 거예요. 자기는 뭔가 자격이 있는 것처럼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 대해서 색안경을 끼게 된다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나를 아무 은혜 없을 때 이미 받아주셨는데 그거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런 식, 나의 기도 얼마나 했고 성경 얼마나 읽었고 그런 식으로 자랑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무엇을 하건, 내가 예배를 뭐 어떻게 드리건 찬양을 어떻게 하건 예배 뭐 기도를 얼마나 오래 하건 이게 하나님 앞에 어떤 기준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걸 자꾸 모르는 사람들은 자꾸 봉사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찬양해야 되고 교회 가야 되고 여기에 집착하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하겠지만은 하나님이 그런 거 우리에게 바라신 적도 없고 그거 한다고 내가 어떤 공로를 쌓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사람들이 여기서 흔들리죠. 그럼 굳이 그걸 해야 되는, 안 해도 되는 거야? 이런 식의 생각을 한번 뛰어넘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앞에 종으로서가 아니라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길목에 있는 하나의 위치예요. 근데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그렇게 가르치지 않죠. 왜? 교인들 떨어져 나갈까 봐. 코로나 때 사람들 집에서 예배드린다니까 얼마나 덜덜 떨었어요. 왜? 그러면은 마치 교회 이제 아예 영영 출석 못하고 교회 헌금 안 내면 교회 운영 안 되고 다 그게 어떤 장사 마인드 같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거 바란 적이 없다니까요. 진짜로. 어떻게 불렀어요? 원래 죄인 됐을 때 불렀던 거예요. 원래 자격 없을 때 불렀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라고요. 자꾸 그런 것들을 잊고 내가 교회에 나가는 수고를 해야 되고 교회에 봉사를 해야 되는 수고를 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어떤 시간을 확보하는 것들이 습관화되고 그것들이 하나님한테 어떤 돌려드리는 영광이라고 자꾸 배우다 보니까 이걸 안 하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그런 나쁜 버릇이 우리 안에 생겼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걸로 우리를 부른 적도 없고 그런 거 한다고 해서 우리를 더 특별하게 여기거나 더 천하게 여기거나 그런 하나님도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는 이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이 됩니까? 그 기억나십니까? 그 비유 중에 백만 달란트 임금한테 빚진 신하가 탕감을 받았는데 불구하고 주변 이웃한테 가서 자기한테 빚진 백 데나리온 갚으라고 멱살 잡는 사건. 그렇게 교만하고 안하무인적이고 은혜도 모르는 양아치 같은 그 사람이 오늘 교회에 충성 봉사한다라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은 이게 정말로 아이러니하다라는 겁니다. 왜? 은혜도 모르는, 은혜를 잊어버린, 내가 처음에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지 잊어버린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께 드려야 될 예배는 무엇이냐 이겁니다. 그럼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찬송과 기도는 어떤 것이냐? 그건 뭐냐면은 오늘 바울의 고백 같은 것을 실천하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 마음을 알아주는 거죠. 어떤 사람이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아무 차이가 없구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하나님 안에선 하나구나. 남자나 여자나 똑같은 거구나. 이런 마음으로 갖고 사는 사람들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나한테 임한 그 은혜가 다른 사람에게도 똑같이 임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똑같이 그들에게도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을 부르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찬양하는 사람들이고 기도하는 사람들이고 예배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우리를 위해서 달려 돌아가실 때에 어떻게 돌아가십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아직 약할 때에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게 십자가의 정신이라는 겁니다. 왜? 그냥 그 사람 그 자체로 하나님이 그렇게 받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이고, 그러니까 그들을 위해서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에 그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는 것.
오늘 우리들은 마찬가지로 그 사람들을 판단하고 그 사람들에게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아가고 있습니까? 나하고 친한 사람, 나하고 잘 맞는 사람, 신앙적인 코드가 맞는 사람, 교회 잘 다니는 사람, 쟤는 이슬람이라서 안 돼. 쟤는 저기 아내랑 아버지랑 똑같이 살고 정상적인 가정. 그런데 어떤 집은 편부모 가정, 어떤 사람은 이성애자, 어떤 사람은 동성애자, 이렇게 다양한 환경 속에서 자꾸 젠단하는 거예요. 저 사람의 한 사람의 인격을 갖다가 쟤는 동성애자래. 그럼 끝나는 거야. 야, 쟤는 대학도 못 나왔대. 그럼 끝이야. 야, 저 사람은 서울대 출신이래. 막 그런 막 떠받떠들러. 우쭈쭈 이렇게 막 하는 어떤 그런 나한테 이런 저급한 습성이 있다면 아직 나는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라니까요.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는 그 한마디에 내 마음이 막 요동을 치면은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뽑을 때에 그렇게 뽑았어요? 야, 쟤는 좀 괜찮은 것 같아. 쟤는 좀 측은히 여겨줄 만해. 이래가지고 내가 은혜 받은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다른 사람도 자꾸 그렇게 보게 된다니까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내가 신앙생활을 몇 년을 했건, 내가 금식기도를 몇 번을 했건, 예배를 얼마나 잘 드렸건, 그게 하나님 앞에 하나도 인정되는 게 아니라 그저 나 자체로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사실이 은혜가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그냥 주시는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하사 할 때에 거기에 내 이름 넣잖아요. 하나님이 희규를 이처럼 사랑하사. 마찬가지 그 안에 이 이름, 그 안에 못 들어갈 사람이 없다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믿고 이 땅에서 그대로 실천하는 사람이 예배하는 자고, 그게 찬양이고 그게 기도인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교회 건물에 사람들이 모였다고 해서 교회가 아닙니다. 이 은혜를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저는 교회라고 믿습니다. 그럼 우리 모인 사람들, 이렇게 이 사실을 믿고 모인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해야 되냐 이겁니다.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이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정말로 악인 되었을 때 부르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뭘 하려고 모였냐? 그냥 단순하게 교회에 헌금 내려고 모였냐? 교회에 어떤 종이 돼가지고 봉사활동하려고 모였냐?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모인 이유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의 직분을 주셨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모이게 하신 이유는 화목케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도 나오잖아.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 땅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를 의심해요.
아, 나는 동성애자니까 교회에서도 눈치 주고 사람들이 인정도 못하고 엄마 아빠도 귀신 들렸다 그러고 고치라 그러고 나는 진짜 귀신 들렸나 보다. 죽어야지. 그렇게 뛰어내립니다. 그렇게 뛰어내리는 사람 숫자가 우리나라가 너무 많아요. 근데 이 기준으로 하나님이 그냥 너를 받아들이셨어. 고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너 자신이 죄인이든 악인이든 우리 하나님은 너를 초대하셨어. 나도 그렇게 불려받았거든. 이 마음으로 그들에게 다가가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었다면 그는 뛰어내리는 대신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왔을 겁니다. 이게 화목해 하는 자들이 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돌아온 탕자 비유 아시잖아요. 탕자가 그 아버지한테 돌아갈 때에 오만 걱정을 다 해요. 내가 좀 씻어야 되나? 내가 회개해야 되나? 내가 반성해야 되나? 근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기웃기웃거리고 있는데 그 아빠가 뭐 하고 있어요? 언제 오나 보고 있잖아요. 그 아들이 어떤 자격을 갖춘 게 아니라 언제 오나 보고 있다라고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 언제 오나. 근데 큰아들 불만 불평 입이 이 대빨이 튀어나와가지고 아빠한테 막 뭐라 막 하면 하잖아요. 그게 오늘 우리 교회의 모습 같다고. 오늘 우리 주변에 아무 자격 없어도 하나님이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합니다. 그런 자들에게 향해서 나도 그냥 왔어. 나도 그냥 지금도 아무 자격 없이 살아가고 있어. 그들과 그냥 있는 그들의 모습 그대로 다가갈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우리 여러분이 되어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라고 저는 오늘 설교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느 순간 누군가의 어떤 모습으로 인해서 선을 긋잖아요. 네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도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어느 순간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천둥벌거숭이냐 마냥 그렇게 누군가를 헤아리는 순간 하나님이 나를 헤아리실 거라는 그 무서운 말씀을 가슴에 품고 다시 한번 내가 은혜 입은 자라는 사실을 제대로 깨닫는다면 우리는 그 누구도 거슬리거나 그 누구도 불가능하거나 그 누구도 선을 그을 사람이 없다라는 걸 깨닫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교회에 나와서 뭐 몇 시간 충성하고 몇 시간 봉사하고 몇 시간 기도하고 요런 거 무슨 공로인 것처럼 뭔가 대단한 일 한 것처럼 자꾸 착각할 거면 아예 하지 마십시오. 그게 여러분의 정신, 아니 여러분의 어떤 제가 봤을 땐 하나님의 어떤 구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더 건강한 사람이 되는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저 나 같은 죄인 받아주신 우리 하나님, 당신도 여전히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그 마음으로 이 땅 가운데 화목해 하는 자가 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내가 정말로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 받아들여졌는데 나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데 감히 내가 그 은혜를 받고도 어느 순간 어느 순간 내가 교회에서 뭔가 좀 한다는 이유로 교만해지진 않았는지, 어느 순간 다른 사람의 자격을 내가 심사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다시 한번 돌이켜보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누군가를 바라볼 때에 내 기준과 내 잣대와 내 성향으로 그 사람들을 점수 매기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볼 수 있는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랬을 때에 그들의 흠집이 눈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께서 기다리셨던 탕자를 바라보듯이 그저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이 땅 가운데 화목해 하는 자가 되어 모든 상처 있고 모든 아픔 있고 모든 자격 없는 자들을 끌어안아 교회 공동체를 확장시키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아무 차별 없이 정말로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기로 다짐하는 우리 성도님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